종지용출품, 여래수량품, 분별공덕품을 독송했어요. 어, 이 부분 나올 때마다 항상 어, 여래수량품이 에, 법화경이 안목이다, 뭐 제일 중요하다. 또 법화경이 너무 길어서 독송하기 어려우면 어, 시간이 잘 안 맞으면 여래수량품에 있는 게송을 독송해라. 여래수량품에 있는 게송을 독송하면 그것이 법화경 한 권을 다 독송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라고 어, 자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법화경 여래수량품에 있는 게송은 자아계예요. 자아계. 예, 어디에 있느냐? 어, 사백십구 페이지 보면 자아계로 거듭 밝히다. 예, 게송이죠. 막상 여래수량품이 제일 중요하다 해서 여래수량품부터 딱 읽으면 뭐 이렇게 줄거리가 싹 사라지고 어떤 클라이막스의 정상 부분만 딱 올라가 있는 그런 느낌이 나요. 이야기가 이제 여래수량품은 종지용출품부터 이렇게 이야기가 돼서 그 다음에 이제 종지용출품에서 말씀하셔야 될 것을 여래수량품에서 말씀하시게 되거든요. 종지용출품에서는 물어보는 것만 있잖아요. 땅에서 올라온 수많은 팔만 사천 보살은 도대체 누구인가? 이것을 계속 이제 물어봤는데 어, 대답할 듯 했는데 끝나고 <laughs> 여래수량품으로 넘어가요. 그러니까 종지용출품과 여래수량품은 하나의 품으로 해도 괜찮을 만큼 그렇습니다. 그 앞전에 이제 우리가 그 권지품 그리고 권지품 전에가 어 제바달다품, 제바달다품에서 문수보살이 올라와서 용궁에 있는, 용궁에서 올라와서 거기에 수많은 보살들이 같이 함께 올라오고 용녀가 성불하는 그런 장면이 예, 연출됐죠. 어, 그것이 이제 하나의 품이 된 것처럼 용, 종지용출품과 여래수량품은 비슷하죠. 미리 이제 제바달다품에서 예고가 됐고, 어, 문수보살이 그렇게 어, 과거 오래전부터 어, 제자로 이렇게 많은 음, 보살들을 교화했다라는 거고, 여기서는 이제 부처님이 예, 과거 오래전부터 교화했다라는 건데, 어, 요것이 믿기가 사실은 어려운 거예요.
어, 믿기가 어려워서 얼마나 이것을 믿으면 그 공덕이 큰지, 이 여래수량품에 대한 말씀을 믿으면 그 부, 소리가 이렇게 그 그렇네. 그걸 분별 공덕품에서도 얘기하고 수의 공덕품에서도 설하시고, 어, 그 다음에 법사 공덕품에서도 계속해서 믿기 어렵고 이것을 믿어서 남에게 얘기해 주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지에 대해서 계속 설법을 하시죠. 어, 이 법화경은 대승불교의 그 뿌리, 어, 아니면 기둥을 이루는 경전이라 할 수 있어요. 대승불교는 수행, 그 초기 불교, 여기서도 이제 오늘 독송한 것 중에 소승불교라는 말씀이 있거든요. 소승인이라 이러면서, 어, 법화경 내에 직접적으로 거론하죠. 소승이다. 어, 그 성문이다. 소승이다. 이것은 대승불교 이전에 그 수행자들을 얘기를 하는 거고, 대승불교가 나오면서 대승불교의 불자들을 보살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대승불교는 뭐겠어요? 불교의 대중화잖아요. 큰 수레니까. 음, 부처 누구나 다 수행을 할 수 있도록 불교의 대중화고, 예, 그러다가 보니까 또 신앙적인 측면이 매우 이렇게 강조가 되는 것도 대승불교예요. 어, 그 부처님이 어떤 한 개인 사람으로서 출가해서 성도하는, 어, 이런 것에서 더 확장해서 부처님이 그 이전에도, 어, 이미 성불에 있었고, 그리고 지금은 새로 방편으로 나오셔서 깨달음을 이루시고 중생을 제도한다. 이것은 사실 믿기가 어려운 거거든요. 심지어 요즘에는 이제 윤회에 대해서도 안 믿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윤회를 불자가 심지어 어떤 스님조차도, 모든 스님이 다 그렇다는 거 아니, 일부, 한 일 퍼센트의 스님들이 윤회를 부정하고, 한 일 퍼센트의 불자가 윤회를 부정하고, 예, 그렇게 공개적인 석상에서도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스님이 얘기하거나 이런 자리에서 어, 재가자가 얘기하거나 할 때 윤회를 부정을 해요. 안 믿는다는 거죠. 어, 뭐 개인적으로는 안 믿을 수 있고 뭐 충분히 사람들하고 토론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지만 경전으로 놓고 보면 경전에 지금 법화경은 다 이제 윤회 <laughs> 얘기잖아요. 수기를 주는 것도 윤회죠. 다음 생에 성도한다 라고 수기를 주는데 그 윤회가 없으면 이거 거짓말이냐. 어, 그리고 전생에 깨달음을 얻었고 계속 이 생에는 방편으로 나온 거다. 원력보살로 원력을 세워서 이렇게 나온 거다. 그럼 이것도 이제 윤회가 없으면 부정되는 거죠. 다만 이제 그 거기에 대한 근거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주장을 해요. 예, 부처님께 윤회는 있습니까? 뭐 세상은 영원한 것입니까? 이런 것을 여쭤봤어요. 여쭤봤는데 마이크가 다른 마이크 없나? 요 마이크 또 다른 마이크 있잖아요. 그, 그거 말고 요런 마이크. 여기 어디 갔지? 어, 그거라도 줘봐요. 혹시 이게 더 나은가? 아, 더 안 좋네. 네. 그냥 해야지 뭐. 불편해도 그냥 들으세요. 음, 이 부처님께 윤회는 있습니까? 그리고 세상은 영원한 것입니까? 뭐, 뭐, 이렇게 유한한 것입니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여, 여쭈었어요. 그랬더니 부처님께서 부정도 긍정도 아니고 무견히 아무 말씀도 안 하셨거든요. 그걸 보고 이제 무기라고 그래요. 아무 말씀 안 하셨다고 해서. 어, 그 부처님께서 아무 말씀 안 하신 이유는 그것이 없어서 어, 세상이 무한하다, 유한하다 그런 것을 정의할 수 없어서 그런 것보다 그런 거에 관심 갖지 말고 열심히 공부나 하라고 이제. <laughs> 그 아무리 생각을 해봐야 그거는 답이 사실 나오기가 어려운 거잖아요. 윤회가 있느냐 없느냐 그것도 마찬가지죠. 윤회가 있다 없다도 그냥 우리 작은 지혜로는, 사람의 지혜로는 판결을 낼 수가 없어요. 사후의 세계도 그냥 우리 아니 사람들이 영가가 있다 없다 이렇게 영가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 영가를 볼 줄 모르는 나는 또 지옥이나 천상이 있냐 없냐 할 때도 그걸 볼 줄 모르는 나는 그냥 안 보이니까, 느껴지지 않으니까 부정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많을 수밖에 없죠. 이 사람의 지혜는 사람의 시각과 청각 그리고 신체 능력은 한계가 있죠. 근데 신체 능력이 한계가 있는 걸 생각지 않고 어, 마치 사람이 신이라도 스스로 신이라도 되는 것처럼 모든 것을 다 아는, 알아야지 되는 것처럼 이, 그것을 봐야지 직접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뭔가 논리적 어폐가 있죠. 우리는 심지어 이 벽 뒤에 누가 있는지도 모르고 있잖아요. 그러나 이제 모르지만 미루어 짐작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경험상 이 벽 뒤에는 주택이 있어요. 그 아래에는 화장실이 있고, 이제 알고 있으니까 미루어 짐작해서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이, 그런 것처럼 비록 우리가 직접 다른 세계를 느끼지는 못하지만 영가도 못 느끼고 천상도 못 느끼고 이것저것 느끼지 못하지만 미루어 짐작을 할 수가 있죠. 보지 않았어도 우리가 살아온, 살아가는 세상을 보면 아무리 해도 설명이 안 돼요. 아무리 그래도. 창조설 가지고는 설명 안 되잖아요. 음, 아니 똑같은 하나님이 다 창조를 했다면 왜 다르게 다 만드냐고. 이치적으로 이게 서, 설명이 안 돼. 그러나 윤회로 얘기를 하면 다 설명이 돼요. 다 이해가 가고 삶의 의미까지 다 이해가 가요. 윤회로 설명을 하면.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내가 어떻게 태어났는지, 삶의 의미가 뭔지. 여러분들은 살아가면서 내가 왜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걸까? 이런 것을 할 때 굳이 이렇게까지 내가 살아야 되나? 이 회의감이 자주 들잖아요. 근데 윤회를 믿으면 그 회의감이 사라져요. 이렇게 과거로부터 살아왔고 지금도 역시 이렇게 있다가 또 다음에 또 살아가게 되는데 삶 전체 존재에 대한 완전한 처음부터 이제 태초부터 말후까지 그 존재에 대한 것을 생각을 한다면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지금 현재의 나의 내가 존재하는 이유 이것들을 생각을 한다면 전생으로부터 이제 넘어왔고 우리는 살기 싫어도 그냥 살아야 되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살기 싫다고 해서 죽는다고 해서 없어지는 게 아니고 오히려 내가 죽음을 선택했을 때 더 큰 고통이 오게 되면 굳이 죽을 이유가 없잖아요. 죽고 내가 스스로 목숨을 끊어서 낭떠러지로 떨어져서 지옥에 가버리면 그 고통은 지금보다 열 배, 스무 배, 천 배, 백 배 더 커질 텐데 굳이 죽을 필요 없잖아. <laughs> 그리고 또 내가 살면서 이, 이 부처님은 분명하게 이제 법화경에서도 삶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시죠.
왜 부처님이 오셨는가? 일체 지혜를 위해서, 일대사 인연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지혜를 성취하셨고, 부처님이 삶의 목표가 지혜죠. 그리고 중생들을 지혜롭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완전한 지혜를 성취시켜주기 위해서. 그럼 우리도 그 목표죠. 우리도 살아가는 이유, 사, 사람으로서 왜 결혼하느냐, 왜 밥을 먹느냐, 왜 절에 다니느냐, 왜 돈을 버느냐 하는 것도 모두 다 지혜를 성취하기 위해서, 지혜로운 자가 되기 위해서, 그래서 출가도 하는 거고 사람으로 태어난 거고, 여러 가지 가려, 여러분들이 가지가지 고통들을 받잖아요. 외로움을 느껴요. 삶에 견디기 힘든 게 외로움이죠. 에, 외로움을 견디기 힘드니까 자꾸 이렇게 사람을 만나게 되고, 또 쇼핑을 하게 되고, 또 남녀를 서로, 서로 결혼하게 되고, 아들, 딸을 키우게 되고 뭐 이렇게 되는데, 왜 사람이 외로운 거지? 외로운 이유는 외로움으로 스스로, 외로움을 통해 스스로를 자각하는 거죠. 나는 누굴까? 나에 대해서 들여다보게 되고, 그것이 지혜로 이, 이 상황에서 내가 벗어나야겠구나. 아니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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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존재에 대한, 외로움에 대한 이런 것들을 극복하고 하기 위한 이 원천적인 것에서 벗어나야지. 그래서 지혜를 이제 갈구하고 지혜로이, 지혜로운 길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게 모든 삶의 생로병사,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겪는 모든 것들은 나의 지혜를 성취시켜주기 위한 감정도 그렇고 이성도 그렇고 경험도 그렇고 모두 다 그런 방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인생이 수업이라는 거, 학습이라는 걸 안다면 어, 삶을 그래도 견딜만 하고, 어, 그래도 가치가 있고 해볼 만한 삶이고 포기하지 않을 수 있고 어떤 삶이든 차별심에서도 벗어날 수가 있죠. 돈이 많고 적고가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것도 지혜를 중시 여기면 알 수가 있고, 외모가 중요한 게 아니다. 뚱뚱하고 얇고 키가 크고 낮고 이쁘게 생기고 덜 이쁘게 생기고에 대해서도 벗어날 수가 있어요. 내가 지금 이렇게 뚱뚱하고 못생긴 이유는 다 이해, 다 과거로부터 넘어왔지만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구나. 이걸 통해서 내가 깨달음과 큰 지혜를 성취하기 위해 내가 현재 이 몸이 되어 있구나. 내가 오늘 어떤 실수를 하고 어제 잘못을 했을 수도 있어요. 어, 내가 죄를 지은 이것조차도 아, 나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상황이 이렇게 됐고, 죄를 지었으니 아, 이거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라는 것들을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된다라는 거죠. 만약에 모든 사람들이 다 이와 같이 생각을 한다면 이곳이 곧 바로 불국토가 되고 삶의 문제가 다 해결이 되는 건데, 법화경은 그런 것들을 제시해 주는 거죠.
부처님이 이미 오래전에 성, 성불했다라는 것을 믿기가 어려워요. 아까 윤회조차도 잘 믿기가 어려운 사람들이 많은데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그 과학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면 말도 안 되는 일이죠. 그러나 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것을 믿기가 어렵고, 어, 믿는 사람들의 공덕이 얼마나 큰지, 이거 믿었을 때, 이 법화경의 말씀 믿었을 때 삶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내가 가야 될 길이 정확하게 생기고 그 다음 생에도 그 다음 생에도 계속 이어질 수 있는, 어, 커다란 기회인데, 그런 이제 귀한 거고 믿으면 공덕이 크다라는 거거든요. 이 여래수량품에 부처님의 수명이 무량하다라는 것이 대승불교의 전체의 기둥이 돼요. 대승불교의 교리의 기둥이 돼서 에, 우리 이제 남을 위해 이렇게 열심히 그 봉사하고 남을 위해 살아가는 보살도를 실천하는 사람들의 정신적 뿌리가 된다고요. 부처님이 항상 우리를 밝은 지혜의 길로 인도해 주시고, 우리는 과거 전생의 수기를 다 받았어. 수기를 받아서 그 수기를 받은 대로 지금 부처님한테 불공 올리고 기도하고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에, 그런 것에 대한 자신감, 불제자, 모두가 처처불상 사사불공이라고 모두 다 부처님으로 모시고 다 불사를 행하는 것에 대한 어떤 이 사명감 내지 자신감 이런 걸로 인해서 에, 나의 지혜는 점점 더 크게 성취한다는 것이죠. 이, 이 여래수량품의 이 말씀을 하기 위해서 서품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 서품부터 쭉 달려와 가지고 여기까지 말한 거고, 그리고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이것을 잘 지켜나가라고, 이것이 귀한 줄 알고 잘 지켜나가라고 계속 이어서 이후에 말씀까지 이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묘음보살이나 관음보살이나 상불경보살이나 묘장왕보살이나 어 이제 약왕보살 같은 일체중생 희경보살 같은 이런 보살들이 실천하는 것들을 이, 이것에 대한 마음을 믿고 실천하는 것을 보여주시죠. 목이 아파요. 그만할래요. 성불하십시오. 어, 오늘도 너무 많이 했네.